안녕하세요 친구들, 뽀로로예요. 우리 친구들 추석 잘 보내고 있나요? 저는 추석맞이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국의 전통놀이 윷놀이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재미있게 친척들이랑 할머니랑 아니면 아빠랑 친구랑 이렇게 같이 윷놀이 한번 해보세요. 먼저 필요한 것은 여기 있는 윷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 윷놀이 판도 필요해요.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이렇게 생긴 말인데 우리는 말 말고 저희가 직접 움직일 거예요. 알았죠? 친구들은 직접 할 수 없으니까 저렇게 바둑알 같은 거 준비하세요. 얘들아, 우리 누가 할까? 내 생각에는 나랑 에디랑 크롱이랑 포비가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 내 생각도 그래. 그러면 패티랑 나랑 윷을 던지자. 그래, 좋은 생각이야. 우리 화이팅! 아, 미리내 빨리 제자리로 돌아가. 그럼 미리내까지. 그럼 우리는 큰 친구들은 윷을 던지기로 하고 우리가 움직이도록 하자. 나와 피코, 미리내, 그리고 타돌까지 이렇게 할 거야. 뽀로로 한번 재미있게 해보자고. 그 전에 규칙을 알려줄게. 윷이 뒤집어진 대로 도, 개, 걸, 유, 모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어느 팀이 가장 먼저 빨리 이렇게 한 칸 한 칸씩 돌아서 빨리 도착하는 팀이 바로 이기는 거지. 아, 맞다. 시범으로 한번 보여줄게. 짠! 했더니 자, 이렇게 두 개가 뒤집어졌지? 이렇게 두 개가 뒤집어지면 개야, 개. 개는 두 칸 가는 거지. 도, 개. 이렇게 해서 여기에 서서 가는 거야. 친구들아, 알겠지? 좋아, 우리 준비됐어. 자, 그럼 시작해보자. 아, 맞다. 우리도 팀이 모자라니까 한 명 더 불렀어. 해리! 안녕, 친구들. 오랜만이야. 내가 도와줄게. 좋아. 이제 그러면 누가 먼저 던지는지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자, 요렇게 윷이 있죠? 윗면이 많이 나오는 팀부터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짠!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동점이에요. 두 개씩 두 개씩 나눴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짠! 이렇게 됐더니 뽀로로 팀은 두 개가 뒤집어졌고, 그 다음에 우리 터닝메카드 팀은 하나니까 우리 터닝메카드부터. 좋아, 좋아! 가자고! 그리폰! 자, 개가 나왔어요. 그리폰은 개. 보세요. 이렇게 애매한 거는 약간 뒤집어져도 가는 거예요. 미리내 한 칸, 두 칸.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내가 더 잘할 거야. 자, 한다. 위야! 걸이 나왔네요. 걸이. 걸. 그러면 내가 갈게. 도, 개, 걸. 도개 걸려보니까 걸은 세 칸이에요. 이 스핑크스가 윷놀이가 무엇인지 보여주지. 어어, 스핑크스 저렇게 되면 무효예요. 낙이거든요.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게 어딨냐고? 미안해요. 오, 다행이다. 이제 패티가 잘해야지. 얍! 자, 패티는 도개걸 걸이네요. 잘했어, 패티. 내가 갈게. 도, 개, 걸.
하하, 이만큼이 나왔네. 케케케케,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이겨줄게. 기다려봐. 자, 얍! 엑스, 걸! 잘했어, 엑스. 도, 개, 걸! 미리내 하나만 더 나왔어도 잡힐 뻔했어. <laughs> 해리가 윷놀이가 뭔지 보여주겠어. 야! 아야, 아파. 개가 나왔네. 내가 갈게. 이쪽이구나. 도, 개. 그리폰은 도가 나왔네요. 나도 가야지. 아, 맞다. 이쪽으로 가야지. 네, 저 위로 가면 안 되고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좋았어. 뽀로로! 야! 아유, 아파. 이렇게 애매한 거는 뒤집어진 거라 그랬으니까 걸이네. 해, 도, 개, 걸! 억울하지만 이번엔 제대로 하겠어. 야! 자, 스핑크스, 개, 도, 개. 잘했어요, 스핑크스. 이제 감이 오는구만. 자, 패티 차례. 짠! 우리 패티, 유시다! 유시야, 유, 패티 잘했어. 유시니까 크롱이 나가는 게 어때? 크롱 나가봐. 알겠다, 크롱. 내가 가겠다, 크롱. <laughs> 도, 개, 걸, 야, 크롱. 케케케케케, 엑스, 야. 난 뭐지? 도. 밑으로 도. 해리의 차례. 해리는 걸이 나왔네요. 아이고, 아쉬워라. 잘했어, 해리. 걸이라도 세 칸이나 갈 수 있잖아. 봐봐. 도, 개, 걸. 잘했어. 자, 이 그리폰 차례가 돌아왔구만. 자! 개가 나왔네요. 너무 열정적으로 해서 메카니멀로 변신까지 했네요. 이제 조금 있으면 나갈 수 있어. 도, 개. 아이, 뽀로로 팀 이겨야 되는데. 야, 뭐지? 어떻게 된 거야? 정신없어. 개. 알았어. 도, 개. 심호흡을 하고 이번에도 낙이 될 순 없지. 야! 걸이군. 걸이네. 미리내 나와. 안 돼. 새로운 말을 투입해야 된다고. 여기서 새로운 말을 투입할 순 없어. 나도 피코랑 같은 생각이용. 내 생각에 맞지? 그럼 걸로 나갈게. 짠! 나왔다. 오, 벌써 나가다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야! 개. 크랑크랑 도개 크랑. 엑스 차례. X는 도. 타돌이 나갔어요. 자, 해리. 빨리빨리 진행해봅시다. 해리는 개네요. 크랑크랑 도개.
그리폰! 오, 도가 아니구나, 개구나. 그리폰은 개, 도, 개. 잘하고 있네요, 타돌. 자, 뽀로로 차례. 오, 걸! 크롱크롱. 도개걸이다. 걸이니까 세 칸 도, 개, 걸! 하하하. 아무래도 승부수를 띄워야겠군. 잘할 수 있겠지. 자, 던져라. 우와, 뭐다! 뭐야, 뭐야, 봤지? 내가 뭐를 했다고! 웬일이야, 스핑크스 왜 이렇게 잘해? 스핑크스에게는 한 번 더. 걸이 나왔네요. 뭐하고 걸이면 내가 타돌한테 업혀서 모로 가주겠어. 자, 타돌, 도, 개, 걸. 괜찮아? 무겁지? 괜찮아요. 도, 개, 걸, 윷, 모. 크롱, 크롱, 거의 다 따라왔다, 크롱. 패티 화이팅! 걸이야, 걸. 알았다, 크롱. 도, 개, 걸. 도망가자, 크롱. 엑스 차례. X는 걸. 크롱을 쫓아가야겠어요. 도, 개, 걸. 해리. 해리는 걸. 어떡하지? 크롱, 너가 먼저 도망가. 알겠다, 크롱. 내가 먼저 가겠다, 크롱. 도, 개, 걸, 크롱. 그리폰, 개. 우리가 따라가야겠어요. 도, 개. 도, 개, 걸이면 잡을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내가 살려줄게. 오이야. 어리네. 내가 먼저 갈게. 미안해, 크롱. 도, 개, 걸. 이 스핑크스의 실력이지. 하하. 야! 유시다, 윷! 아까 말했듯이 살짝 들렸으니까 윷이에요. 안 되는데. 한 번 더. 개. 갑시다용. 도, 개, 걸, 유. 미안해요, 크롱. 도, 개, 미안해요. 루피 다 잡았다. 하하하하, 이것이 바로 스핑크스의 실력이지. 스핑크스는 두 번이나 잡았으니까 두 번 더 던져야 돼요. 두 번 다 개가 나왔죠? 통과! 이젠 내가 가지. 도, 개.
야, 우리 어떻게 우리 이대로 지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내가 잘할게. 도네. 내가 갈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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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서진다. X는 걸. 도, 개, 걸. 아, 맞다. 나 한 칸 가야 되는데. 됐다. 자, 그 다음에 해리 차례. 짠!
해리는 개, 도, 개. 얘들아 잘 좀 해봐. 다시 그리폰 차례. 그리폰은 개가 나왔네요. 에반 갈까요? 자, 저쪽으로는 갈 수 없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도, 개. 그 다음 뽀로로 화이팅! 아이고 아파요. 뽀로로 개. 어떡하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먼저 나가.
알겠어. 내가 에디랑 같이 갈게. 에디 일어나.
알겠어. 짠! 스핑크스 걸! 우리는 척척 잘 진행되는군. 자, 그 다음 패티. 짠! 패티는 걸이 나왔네요. 오, 크롱 크롱 같이 가자 크롱. 엑스. X는 도. 에반이 한 칸 가지고. 해리. 해리는 개가 나왔어요.
한꺼번에 같이 이동해야 돼. 으쌰, 으쌰.
그리폰, 도, 한 칸, 뽀로로. 오, 뽀로로는 개가 나왔네요. 크롱 크롱 밀지 마라. 아이고 크롱.
미안해, 크롱.
아이고 괜찮다 크롱. 윷놀이 엄청 잘하는 우리 스핑크스 차례. 스핑크스는 개. 그래서 에반이 두 칸 가줄게요. 도, 개. 패티. 아이고 아파. 자, 도, 개. 좀만 더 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뭐가 나와야 돼요? 엑스. X가 던지니까 개가 나왔어요. 자, 에반을 두 칸. 이제 에반은 한 칸만 가면 이길 수 있어요. 한 칸만 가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하하. 안 되는데. 도. 아이고 크롱. 언제 가냐 크롱. 그리폰이 도가 나오면서 이렇게 에반이 통과. 우리가 이겼어. 이겼다고. 하하하. 뽀로로 우리가 이겼어.
아쉽다. 다음에 또 하자.
친구들, 명절을 맞아서 우리 한국 전통놀이인 윷놀이를 터닝메카드 친구들이랑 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윷놀이 해보는 게 어때요? 그럼 명절 잘 보내세요. 해피 추석! 바이바이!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